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를 고발하며 야당 탄압하는 더불어민주당을 고발할 것. 17일 더불어민주당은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를 고발한 것은 적반하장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와 원성을 다른 데로 돌리려는 술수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야당 탄압이며 우리공화당은 더불어민주당을 무고죄와 명예훼손죄 혐의로 고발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실 확인과 현장 파악도 하지 않은 채 우리공화당을 고발하는 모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공화당은 16일 국회 안에서 그 어떤 집회나 행사 계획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는 국회 사무처의 전화로 확인만 해도 알 수 있는 것을 더불어민주당은 가짜뉴스를 퍼뜨리려는 못된 짓을 하고 있습니다. 16일 국회에 애국국민이 모여든 데에 대해 이날 우리공화당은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내내 당 최고위원회의 중이었습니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를 포함한 지도부에 의해 16일 국회 안 자유한국당 집회에 참여하라는 지시가 일체 없었습니다. 이날 오후 5시 국회 밖에서의 기자회견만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의 언론 창구인 수석대변인과 기획홍보팀장도 기자들의 문의에 대해 우리 공화당 지도부의 참여 지시가 전혀 없었다, 공식적인 참여 전혀 아니다라고 답변했음이 기자들과의 문자 메시지와 통화 내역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사실 확인을 한 일부 언론사들은 우리공화당의 사실을 사실 그대로 보도했지만 여타 언론사들은 당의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자유한국당 이름 옆에 우리공화당 이름을 함께 쓴 허위 기사를 남발했습니다. 16일 정의당 대변인이 논평을 통해 우리공화당이 폭력에 가담했다는 허위 사실을 발표해서 우리공화당은 즉각 대변인실 브리핑을 통해서 허위 사실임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정의당의 공식적인 항의 전화를 통해 허위 사실 시정 요청을 해서 정의당 대변인 논평이 우리공화당의 사실에 근거하게 정정되었고 정정 보도까지 나간 상태였습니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를 고발한 더불어민주당은 집권 여당으로서 사실 확인이라는 기본적인 절차도 없이 허위 사실로서 야당 대표를 고발하는 무고죄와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왜 우리공화당에 대한 흑색 선전으로 국민들을 호도하려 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음모입니다. 우리공화당은 이를 절대적으로 좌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공화당은 더불어민주당을 무고죄와 명예훼손죄 제목으로 고발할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벌어지는 무도한 야당 탄압에 대해 그냥 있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조치할 것입니다. 2019년 12월 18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 이상입니다.